실이 있거나 없거나 우리는 처음에 뭘로 생각한다? 한 물체로 생각해요. 왜? 가속도 구하려고. A는 M분의 F, 힘이 하나니까요. 구 뉴턴 하나만 작용하고 있죠? 요건 한 물체니까 F로 쓸게요. 자, 한 물체 삼 킬로그램짜리에 구 뉴턴이 작용하는 거네요. 가속도가 삼이죠. 근데 실로 연결돼 있으니까 A의 가속도, B의 가속도 삼으로 다 똑같아요. 자, 요거 왜 한다고 그랬어요? 그래요. A에 작용하는 알짜 힘과 B에 작용하는 알짜 힘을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럼 A에 작용하는 알짜 힘, 이제 각각 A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 엠에이니까 A에는 육 뉴턴의 알짜 힘이 오른쪽으로 작용할 거고요. B에는 엠에이니까 삼 뉴턴의 힘이 오른쪽으로 작용을 할 거랍니다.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은 푸는 거예요. 자, 이제 삼 번부터 시작이에요. 실이 A를 당긴대요. 자, A가 육 뉴턴으로 힘 받아서 가죠. 어, 누가 나를 당기는 거지? 하고 쳐다보니까 어, 실 있잖아요, 실. 실이 당기는 거예요, 실. 작용점은 A에 있어요. 얼마로? 실이 A를 육 뉴턴으로 잡아당기고 있는 거죠. 육 뉴턴으로 힘 받아서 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부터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 번은 A가 실을 당기는 힘은, 아니 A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데 A가 실을 어떻게 당기지? 이해가 안 가면 바꾸세요. A가 실을 당기는 힘은 반대로 뒤집으면, 그래요. 실이 A를 당기는 힘이었어요. 실이 A를 육 뉴턴으로 잡아당기니까 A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? A도 실을 육 뉴턴으로 잡아당겨요. 작용점 실에 있어요. 실. 육 뉴턴. 그 다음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은, 아니 이렇게 물체가 가는데 실이 B도 잡아당기나? 잡아당기죠. 왜요? 자, B가 가면서 B가 실을 잡아당기잖아요. 실, 아니 B가 실을 잡아당기니까 실도 B를 잡아당겨야죠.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거 잘 보세요. B는 지금 오른쪽에서 사람이 구 뉴턴으로 잡아다니고 있어요. 그런데 알짜 힘이 삼 뉴턴밖에 안 된대요. 그럼 무슨 얘기예요? 누군가가 반대쪽으로 B를 육 뉴턴으로 잡아당기고 있다는 얘기죠. 그래야지만 두 힘을 합성해서 알짜 힘 삼 뉴턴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럼 누가 B를 육 뉴턴으로 잡아다닐 수 있겠어요? B하고 접촉된 실이랍니다. 그래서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 육 뉴턴이에요. 그러면 실만 B를 육 뉴턴으로 잡아다닐까요? 아니죠. B도 실을 육 뉴턴으로 잡아다녀야죠. 바로 뭐에 의해서? 작용, 반작용에 의해서. 그렇다면 실은 양쪽으로 육 뉴턴의 힘이 작용하네요. 이걸 뭐라고 표현한다고요? 실의 장력 육 뉴턴이 걸린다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.
쉽게 문제를 풀면요. 여러분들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다 뭐가 들어있어요? 공통적으로 실이죠. 답이 다 어때요? 똑같아요. 실이 A를, 실이 B를, B가 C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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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를. 하나의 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하나의 실에 걸리는 모든 힘은 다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랍니다. 그래서 하나의 실에 히-, 걸리는 힘, 또 실이 A를 잡아당기는 힘 하나만 잘 구해 놓으시면요. 그 다음부터 물어보는 실에 관련된 문제는 다 뭐다? 똑같이 육 뉴턴이 된다는 거예요.